이거 타는 거 까먹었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려가 이거? 점점 올라가는데?
와, 뭐임 저거?
점점 올라간다고?
저거 원래
저 사람 <laughs> 엄청나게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
아
저거
아니
뭐라든가.
웃다가 실수로 총 쏴 버렸어.
잠깐만, 저 사람 뒤집어져 있잖아. 뒤집어져서 날고 있는데?
<laughs>
어깨 매달려 있는 거
대박이다.
그래도 공중에 있는 게 용타.
아. 아 웃겨서 배 아파. <laughs>
진짜 어떻게 내려가 이거? 아니 이거 왜 내려가는 거야? 아니 이거 뭘 눌렀어 이거? 왜 점점 올라가?
뭐임, 저 사람 어디로 갔음?
보이지 않.
나에게도 보여줘라.
하늘 위에, 하늘 위에.
점점 올라가요!
하늘 위에 있음? 아니, 어느새 저기까지 올라간 거임?
아.
방금까지만 해도 지붕 근처에 있지 않았나?
침착해, 침착해야 돼.
침착하지 못하는데?
어떡해!
어,
못 내려가겠어. 아니야, 내려가고 있어. 내려가고 있어. 내려가고 있는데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아.
이게 뭐야?
어,
어떻게 내려가고 있는 거지? 뒤집어져 있는 건가?
됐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
됐다. 됐, 됐, 어, 어,
잠깐, 잠깐 다가오지 마세요. 어, 추락한당. 어? <laughs>
저 왔어요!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멈춰요, 진짜? 아, 나 미치겠네.
그 땅이랑 가까워졌을 때 그냥 내려버려요.
어떡해. 아, 내리라고요?
뭐야?
아, 됐다. 자이로콥터 15% 남았어.
저기요. <laughs>
아, 재밌었다.
그, 말차씨, 이거 수리키트 받아가세요.
네. 아, 고마워요. 안 그래도 엄청나게 필요했어.
나 완전 황당.
<laughs>
L, 아, 저기 뭐야, 누구야. FC.
엥?
FC는 저기 뭐야.
땡.
여기 와가지고 저한테서 책 좀 받아가세요.
핵이요?
빨리 수리해야겠다.
잠깐만요.
앞으로는 자이로콥터 타고 날아다니실 건가요?
네, 왜요?
<laughs> 정말 재밌을 것 같아서요.
<laughs> 저기요.
<laughs>
네.
아, 됐어요. 차 타고 다닐래요.
미래에 대한 기대감.
<laughs>
사실 운전을 잘
이거 저 다 먹어요?
네, 다 드세요.
못하겠. 이번엔 님이 비행해요?
네?
나도 구경할래.
아, 아니요. 저 짐 빼고 있었어요.
아하.
구경한다고?
오호.
저 사람 난다. 날아간다.
어, 부딪힌다. 아니네. 어,
어라? 저 사람 어디가?
네?
다시 내려오며.
응? <laughs>
<laughs> 쓱, 자연스러웠어.
<laughs> 아, 남이 자이로콥터 타는 거 보는 게 이렇게 재밌구나.
스스슥.
아 말차님 너무 웃겨서 이거 그 뭐지?
아, 나.
녹화하고 싶었는데 녹화하려고 하니까는 말차님이 착륙하셨어요.
아, 진짜.
다시 돌아왔답니다.
정말 웃기다. 와!
오해님 위에 다시 타보시는 거
<laughs>
네, 뭐라고요?
아니.
다시 타보라고요?
어, 오엘님, 여기요.
네.
제 자이로콥터를 빌려드릴게요.
네? 네?
타봐요, 타봐요, 오해님.
저요?
우후.
근데 수리가 조금 필요해요.
아, 아니요. 저는 자이로콥터는 자신이 없네요.
수리.
잠깐만요. 잠금 해제.
자이로콥터 박살내고 싶지 않으니까 렌님이 타세요.
아.
<laughs> 전 당신의 소중한 이동수단을 개박살내고 싶지 않답니다.
<laughs>
음.
약간 그거 같네요. 그거 지팡이도 부러뜨리기 전에 가세요.
음.
<laughs>
저 수리키트 썼는데 수리가 된 건가요? 어떻게 확인해요?
수리 키트를 쓰면 천천히 수리가 돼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수리가 돼요.
100% 수리했어요.
와, 고마워요. 고마우니까 기념으로 제 걸 타게 해드릴게요.
엥? <laughs> 자신이 없어. 저 근데 방금 수리했는데 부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님은 잘할 거예요.
화이팅! 간다!
<laughs> 어디가? 잠깐만.
어디 가세요? 저기요.
진심?
저기요!
와!
<laughs>
저기, 거긴 벽이거든요.
뭐 하는 거지요?
어디 갔어?
<laughs>
에? 안 보여.
집 부쉈어!
여기 있다. 님 괜찮아요?
어, 여기가 어디죠?
왜 그러냐? 저기요?
후진하세요.
저희 집 앞이요.
방금 무슨 일 꼈어?
내려봐요. 꼈으면. 자, 진짜 꼈어. 나 뒤로 못 가. 잠깐만, 이 뒤에 있는 요거를 부수면 뒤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됐다.
<laughs> 잠깐.
그 자이로콥터는 상승할 때까지
아니, 그 스페이스바 계속 클릭해야 되는 거예요?
네, 꼭 누르고 있고, 그 상승할 때까지 자이로콥터는 좀 이런 활주로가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여기 직선 코스 마침 있네요.
아, 주로.
누르면은, 바로 그거예요. 위로 올라가지죠?
근데 왜
<laughs> 이제 적당히
<laughs>
그,
상승했으면 그만으로.
저 사람 어디 가, 자꾸? 잠깐만. 어디 갔어?
적당히 상승했으면 진짜.
아, 잠깐만.
아, 이 사람
어,
아니, 안 보여.
미친놈아.
어디 간겨?
벽에 쳐맞고 있냐?
아니 잠깐만 스페이스 계속 계속
괜찮아요?
<laughs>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하면 잘할 수 있을지.
<laughs>
좋아, 좋아.
아, 너무 웃기네.
오케이, good.
도전. 어, 잠깐 잠깐만.
<laughs>
그,
잘할 수 있다며.
그 뭔가
아, 끝날 때마다 벽 보고 있...
아 완벽했다.
뭔 소리야? 뭐가 완벽하다는 거야?
그 요즘 유행하는 대각선 주차.
내가.
눈물 나.